뮤지션이랑 잔디밭에 앉아서 데모 듣는 거 처음이지 않아요? 첫 번째 곡부터.
삐뚤빼뚤 그려진 그림 속에서.
역시 제8극장이다? 네.
아까 전에 들었던 노래 중에 제일 뭔가 마음에 들었다.
전 사후세계.
사후세계?
네. 저는 식물인간 그런 것처럼 이렇게
제8극장 오래 좋아했는데, 지금까지와의 노래랑 좀 다른 부분도 있고, 역시 제8극장 노래네 하는 부분도 있고.
노래를 들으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머리에. 그게 좋아.
사후세계가 실제로 제가 식물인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서비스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만든 거예요.
사후세계요.
사후세계요?
네.
사후세계랑 우주선이 인기가 많네.
일단 12곡 다 들었을 때 일단 머릿속에 기억 남는 건 일단 우주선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아, 우주선 좋았어요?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들은 게 사실 데모였잖아요.
네.
근데 진짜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고 특히 그 A에서 우주선이라는 노래랑 아 그리고 B에서 그 부장님 그 노래 아 듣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 노래가 반응이 좋네요. 예, 예.
그래서.
아기 공룡 둘리의 성장기 같은 스토리텔링이 담겨있는 앨범 같아요.
어,
제일 좋았던 거는 우주선.
우주선?
네.
우주선은 개인 취향으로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우주선이 좋단 말인가 다들.
<laughs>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사길 잘했다 생각도 들고 댓글 달기도 잘했다 그게 들어요.
제가 미리 들어봤는데 진짜 좋습니다.
아, 네.
지하철 특히 괜찮았어요.
세 개 꼽으면 안 될까요?
좋아요, 좋아요.
저 Day by Day 좋았고요. 갈색 구두도 좋았고요. 지하철은 타기 싫어. 이 세 곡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출근하기 싫어요?
네. <laughs>
<laughs>
A side 마지막 두 곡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오, 어.
듣자마자 퇴근하고 싶어져서.
아.
<laughs>